저 발가락 이사장님, 이거 결제 좀 해주세요.
내가 이걸 왜 해야 되는데요?
네? 이사장님이시잖아요.
이사장이면 이런 거 해야 돼요?
응.
아, 이렇게 귀찮은 거였으면 나 이사장 안 했지. 아, 뭐 이렇게 일이 많어, 이사장은. 아, 씨.
왜 두 사람 같이 있어요? 진짜 사귀는 거예요?
또 뭐래? 사귀는 건 아니고요.
그럼 뭔데요? 둘이 정확히 무슨 사이인데요?
아직 사귀는 사이는 아니고요. 곧 사귈 사이?
아! 듣기 싫어!
발가락 이사장님, 제 말이 맞죠?
아, 몰라요. 뭐 이거 결제하면 돼요? 아, 뭐 일이 많아. 아, 돈을 이렇게 많이 썼어.
뭘 봐요?
뭘 봐요?
아니, 뭘 봐요?
뭘 봅니까?
뭘 봐요?
뭐 안 되는 소리만 지금.
나 좀 살 빠진 것 같아요?
수수께끼입니까? 보쌤! 뭐 제가 보고 싶어서 이렇게 뛰어오시는 겁니까?
달려오는 추진력을 이용해서 펀치!
아니, 보건이 왜 이렇게 뛰어온겨?
뭐 좀 물어보려고요. 발가락 이사장님이랑 구구쌤이랑 정확히 어떤 사이예요? 진짜 사귀는 거 맞아요?
아니, 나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오늘부터 1일이다, 뭐 사귀자 이렇게 하지는 않은 것 같아.
그렇단 말이죠. 그럼 아직 저에겐 1%의 희망이 있어요.
아, 저도 보건쌤이 사귈 수 있는 1%의 희망이 있는 겁니까?
0%! 박공주쌤, 혹시 제가 지금보다 더 매력적인 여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지금보다 더? 아니, 얼굴은 완벽하니까 응, 옷을 좀 바꿔보는 건 어떨까?
옷이라.
1%. 알았어요.
저 여기가 우리나라 최고의 의상 디자이너 엘레강스 바우님이 계신 곳 맞나요?
나 아니거든.
아, 아니구나. 죄송해요.
장난이에요. 사실 제가 엘레강스 바우 맞습니다.
무슨 장난이 이렇게 재미가 없어.
아무튼 딱 보니까 굉장한 미인이신데 옷이 조금 아쉽네요. 저한테 멋진 의상을 제작해달라고 찾아오신 거 맞죠?
네, 맞아요.
역시 그럴 줄 알았어요. 저는 하나를 보면 열을 아는 사람이거든요. <laughs>
뭔 소리예요. 여기가 의상실이니까 당연히 의상을 제작하러 왔지.
<clears throat> 그렇군요. 요즘 이게 제일 잘 나가는 건데요. 이건 아니거든.
아, 아니구나. 갈게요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다른 옷도 많이 있습니다. 이것도 아니거든.
갈게요.
또 있어요, 또 있어요. 어썸. 굉장히 엘레강스하고 gorgeous한 의상이에요.
정말요?
진짜예요. 굉장히 잘 어울리세요. 퍼펙트.
그럼 저 이걸로 할게요. 얼마예요?
아, 근데 그게 좀 비싼데.
보건쌤, 보건쌤, 보건쌤 여기 계셨습니까?
여긴 또 어떻게 알고 왔어요?
아이, 마 보건쌤이 계신 곳이라면 제가 어디든지 따라가지요. 그래 보건쌤 저한테 뭐 필요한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말씀하십시오. 어? 어? 저랑 혹시 커플 자켓 맞추려는 겁니까? <laughs> 제가 이거 계산해드리겠습니다.
라바쌤 돈 없잖아요. 제가 살게요.
이 정도는 있습니다. 제가 살 테니까 커플 자켓 하면 되겠네.
고마워요. 잘 입을게요. 이 옷 입고 발가락 이사장님 만나러 가야지. 야르!
뭐? 발가락 이사장님 만났는데 입는 옷이라고? 그럼 내가 계산 안 하지!
저기 계산 좀.
아, 제가 계산 왜 합니까? 안 합니다, 안 합니다.
계산하셔야죠.
아, 계산 안 합니다.
약속하셨잖아요.
제가 어디 약속했어요?
계산하셔야죠.
저 안 살 겁니다. 저 발가락 사장님 만나고 안 산다고요.
옷은 공짜가 아닙니다. 계산하셔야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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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산하셔야죠.
계산맨보다 더한 사람이네 이거.
깜짝아! 계산맨!
계산해주세요, 계산! 빨리 빨리 빨리!
아이씨, 알았습니다. 계산하면 될 거 아닙니까? 아마 잘못됐구나, 잘못됐어.
배부르다.
박공주쌤.
보건이 옷까지 이렇게 차려입으니까 더 예쁘구먼. 여신이요, 여신.
정말요? 저 이렇게 옷 입으면 구구쌤을 밀어내고 제가 발가락 이사장님이랑 사귈 수 있을까요?
나 좀 일으켜봐. 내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멸치 몸무게가 될 확률 같아.
네. 그 말은
가능성이 아주 낮다는 얘기지.
역시 그렇겠죠.
아이고, 내가 말을 잘못했구먼. 가능성이 아주 낮은 게 아니라 아주 없지. <laughs> 내가 멸치 몸무게가 될 확률은 아예 없어. <laughs>
어? 보건쌤! 어디 가세요? 저희 지금 퇴근하는 길인데 같이 가실래요?
아니요, 두 분 먼저 가세요.
어? 보건쌤 왜 저러시지?
그래도 1%의 희망을 갖고 물어보자. 발가락 이사장님, 저 오늘 뭐 달라진 거 없어요?
달라진 거야? 있어요.
어? 어떤 거요?
옷을 이렇게 차려입으니까 더 이쁘네요. 앞으로 이러고 다녀요. 가죠?
아, 예.
뭐야, 원래대로의 발가락 이사장님 패턴이라면 달라진 거고 나발이고 떡볶이나 빨리 사요. 근데 이 반전 뭐야? 내가 이러니까 발가락 이사장님을 포기할 수가 없잖아.
발가락 이사장님,
네.
아까 보건쌤한테 왜 그러신 거예요?
네? 뭐가요?
아니, 보건쌤한테 예쁘다고 그러셨잖아요. 솔직히 조금 서운하네요. 솔직히 저희 사이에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잖아요. 그런데 보건쌤한테 그렇게 얘기하시면 전 좀 서운하네요. 왜 웃으세요?
솔직히 보건쌤이 예쁜 건 사실이잖아요. 근데 지금 제 눈에 가장 예쁜 사람은 구구쌤이에요.
맛있겠다. 얼른 끓여 먹어야지.
아니 와 이러네 이거. 빨리, 빨리, 빨리. 계산 좀 이따 해준다 했잖아요. 내가 지금 돈이 없어요. 아, 누가 안 준다 했으면 나중에 준다 했잖아요. 빨리, 빨리, 빨리. 아, 나 미치겠네. 아이, 박공주쌤, 혹시 그 돈 좀 빌려줄 수 있습니까?
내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?
누굽니까?
나 뭐 먹으려고 하는데 방해하는 사람이요. 기가메시!
아!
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!